LAFC를 플레이오프 정상에 MLS 재개 속 뜨거운 도전. 현재 상황 어매치 휴식기 끝. MLS 시즌 재개 LAFC는 26경기 7은 현재 서부 컨퍼런스 5위 승점 41, 15일 산호세 어스퀘이크전부터 남은 10경기로 승부수. 순위 경쟁 1위 샌디에이고 FC 승점 56, 2위 미네소타 승점 51, 3위 밴쿠버 승점 49, 4위 시애틀 승점 44에 이어 5위 플레이오프 마지노선 7위 포틀랜드 승점 39와 2점 차, 8위 콜로라도 승점 36와도 근소한 차이. 상위권 추격과 플레이오프 진출 굳히기 두 마리 토끼를 잡아야. MLS 플레이오프 구조 동서부 컨퍼런스별 89위는 와일드카드 단판 승부, 승자는 17위와 3전 2선승제 1라운드 대결. 1위는 와일드카드 승자와 2위는 7위, 3위는 6위, 4위는 5위와 맞붙음. 상위팀은 홈 1차전 2점. 현재 5위 LAFC는 원정 불리, 순위 끌어올려야 홈 어드밴티지 확보 가능. 작년 성적 2024년 서부 1위로 플레이오프 홈 2점 누림. 밴쿠버 와일드카드 승자와 휴스턴 다이나모 꺾고 LA 갤럭시와 LA 더비 컨퍼런스 결승 펼쳤지만 단판 승부 패배로 파이널 진출 실패. 손흥민의 활약 8월 LAFC 합류 후 빠르게 팀에 녹아든 9월 어매치 미국전 1골 1도움 멕시코전 골으로 절정 컨디션 과시. 찬스 메이킹과 결정력으로 팀 공격의 핵심. 시너지 기대 데니스 부앙가 15골 MLS 득점 7위와 손흥민의 조합 주목. 부앙가는 116회 슈팅리그 최다에도 득점률 낮은 편. 손흥민의 날카로운 전개와 골 결정력이 부앙가의 위력을 극대화할 전망. LAFC의 목표 남은 10경기에서 순위 상승으로 플레이오프 홈 2점 확보. 손흥민과 부앙가의 시너지로 컨퍼런스 우승과 MLS 파이널 도전. 흥민이 형, LAFC의 희망, 플레이오프 정상을 향해 달려줘.